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교우님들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코로나19가 완전히 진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난 4월 15일 21대 총선을 치른 과정에서 확진자가 증가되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두려움 우리 주님께서 다 제거시켜 주시고 기쁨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0장 19절로 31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찾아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 측면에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부활하신 주님께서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먼저 찾아가 주셨다는 것입니다. 둘째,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찾아주신 주님께서 그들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셋째, 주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먼저 찾아주셨다는 사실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제3일째 되는 날 저녁에 제자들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극심한 두려움으로 뿔뿔이 흩어졌던 제자들이 다시 모인 것입니다. 다시 모인 제자들의 주된 관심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사건에 대해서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제자들 가운데 주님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한결같은 주님은 오늘도 이러한 일들을 계속해서 나가십니다. 주님을 버리고 뿔뿔이 흩어졌다가 다시 모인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기다리면서 그 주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모인 그런 예배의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새벽에 주님께서 묻히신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소식을 들었지만은 과연 그랬을까? 반신반의하면서 그 사실을 확인하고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주님께서 그들이 눈을 열어주셔서 부활하신 주님인 것을 알아보게 했지만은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이 사실을 증거할 때 제자들은 이 사실이 과연 사실인가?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이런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주님 이 자리에 어서 오시옵소서 기다리며 준비하는 예배 이 자리에 동참하신 여러분들 가운데 약속하신 말씀과 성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코로나19로 인해 7주째 한자리에 모이지는 못하고 성찬을 나누지는 못하고 있으나 한 믿음으로 같은 시간에 모인 곳곳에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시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둘째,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신 주님께서 그들에게 기쁨을 주셨습니다. 제자들이 다시 모였으나 그들은 여전히 유대인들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예수님께서 묻혔던 무덤에 갔던 그날 새벽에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전했으나 반신반의하면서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에 문을 잠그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자들 가운데 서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놀라서 당황하는 그들에게 주님은 못에 찔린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에 가득했던 두려움이 기쁨으로 변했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은 모인 곳에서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찾아 해칠 것을 염려하면서 자신들이 모인 것이 발각될까 두려워하면서 세상과 통하는 문을 잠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 그 문을 열어달라고 요청도 하지 않으시고 그들 가운데 갑자기 나타나시고 가운데 서셨습니다. 그리고 평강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간 문을 닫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찬양하기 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동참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코로나19로부터 생명을 지키기 위한 국가적 노력에 함께하고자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는 과정에서 거리를 유지하고 있으나 세상을 두려워하여 교회의 문을 걸어 잠그고 있지 않습니다. 교회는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마음문을 활짝 열고 기다리며 예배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예배하는 현장마다 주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사시고 기쁨을 주십니다. 셋째, 주님께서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세상으로 내보내십니다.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찾아주시어 그들의 마음에 두려움을 몰아내시고 평강과 기쁨을 주시며 주님은 숨을 내쉬면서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누구든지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하기 힘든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제자들에게 새로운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으로 내보내십니다. 이제 제자들은 주님께서 주신 성령님의 능력으로 죄로 인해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는 권능을 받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새로운 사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 모두가 그 대열에 동참하길 기대하시면서 사명을 주시는 자리에 함께 있지 않았던 도마를 위해 여드레 후에 다시 나타나시어 손의 못자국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그에게 믿음을 주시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믿지 않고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20장 29절의 말씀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40일 후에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부활을 믿는 큰 복을 누리는 믿음의 길로 인도하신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쳤던 베드로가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어 예수님을 죽였던 대제사장과 공회 앞에서 담대히 선포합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사도행전 5장 30절로 32절의 말씀입니다.
사도들은 그 증언으로 인하여 세상에서 능욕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에게는 주님을 그리스도로 증언하는 과정에서 받은 능욕이 오히려 기쁨이 되었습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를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사도행전 5장 41절로 42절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할 수 없느니라 말씀하신 고린도전서 12장 3절의 말씀과 같이 성령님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는 이 일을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을 위하여 성경을 기록하게 하시는 성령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20장 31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찾으시는 주님의 도우심으로 담대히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승리의 행진을 힘차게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든 지각이 뛰어나신 하나님 아버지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아멘.